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네, 구월 이일 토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구월 일일 날, 어, 방송을 갖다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방송하는 날 아마 화천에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 이번 주 구월 첫째 주 주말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한 줄 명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속적인 긍정적 사고는 능력을 배가시킨다. 콜린 파월. 감사 스마일이, 감사와 스마일이 다 긍정, 긍정입니다. 어, 저는 두 배의 긍정이기 때문에, 어, 능력도, 어, 두 배 이상. 어, 제가 이제 긍정의 이런 힘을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어, 너무 긍정적인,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안 좋다라고 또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어차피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보니까 어, 제가 부정적인 생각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다른 분들이 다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저만이라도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하고 싶어서, 어, 저는 아침에, 어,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마침 제 찐팬분께서, 어, 제가 방송을 갖다가 딱 준비하고 있는데 이 사진을 보내주셔가지고 구월 가을 너무 이쁘다. 오늘 아침에도 출근하는데 너무너무 날씨가 좋고 파란 하늘이 보여가지고 행복했습니다. 건강과 행복이 충만한, 어, 정말 말뿐이 아닌 정말 건강하시고 행복도 가득하시고 또 구월에는 또 구월 말부터 또, 어, 우리의, 어, 고유 명절인 한가위 추석 명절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행복이 가득한 구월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어떤 방송을 갖다가 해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 일단 신분당선 서부 연장, 일단은 예타에 지금 문턱을 넘지는 못했지만 관련해서, 어, 신문기사 두 가지가 있어서, 어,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감사스마일이 최근에, 어, 신분당 서부 연장을 갖다가 예타 통과된다라고 좀 많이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좀 많이 이야기를 했다가 안 되, 안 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께, 어, 질타도 받고 있고 욕도 얻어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겸허히 받아들이고요. 어찌됐든 간에 제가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되도록이면 저의 내피셜보다는, 어, 어떤 근거라든지 어떤 그런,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확인해서 어, 조금 더 신뢰가 갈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방송을 빌어가지고 신분당선 서부 연장을 많이 기다리셨던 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방송에서 다시 한번, 어, 이야기 드리지만 일단 신사에서 용산까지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면, 어, 어찌됐든 용산의 삼송 구간이라든지 어찌됐든 서북부는, 어, 연장의 그런, 어, 희망이 남아있다는 말씀을, 어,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일단은 신문기사 두 가지를 가지고 살펴드릴 텐데요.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어, 감사 스마일의 긍정의 힘이 두 배가 아니라 네 배, 열두 배가 되는 그런 어, 방송의 힘을 갖다가 제가 어, 아침마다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어, 구독 버튼 눌러가지고 알림 설정 안 하셔도 되고요. 좋아요 버튼, 뭐 싫어요 버튼 눌러주셔도 상관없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영상을 보시면 그래도 본인의 그런 의사를 갖다가 이렇게 밝혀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 이왕이면 싫어요보다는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한국경제 이유정 기자님 기사로 먼저 시작합니다. 신분당선 연장 무산은 용산역 신설 불확실성 때문. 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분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신문기사를 요약해드리면 예타 탈락 여진이 지속되어 있고요. 또 정부 지티엑스 노선과 겹친다지만 일각에서는 신사에서 용산도 착공을 못했는데 어, 용산 삼송 구간이 웬 말이냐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신사 용산도 지금 이천삼십 년께 개통도 쉽지 않아 보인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용산까지 가질 못하고 있어요. 신사에서 용산까지 가야지만 용산에서 이제 삼송까지 오게, 올라오게 되는데 참 마음이 아파, 아픕니다. 저도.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용산에서 고양시 삼송까지 있는 신분당 서부 연장 사업의 무산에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미군 토지 반환 문제로 오 년 넘게 지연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지금 미군 토지 반환 문제가 매듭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도 국방부에 있는 동기생들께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로 지금 아직까지 지금 미군 부대 바, 토지 반환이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어, 어찌됐든 간에 신사에서 용산 구간 사업도 지금 빨리빨리 진행을 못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일 업계에 따르게 되면 서울 강남역과 경기, 경기 판교역, 광교역 등 핵심 노선을 통과해서 황금 노선으로 불리는 신분당선 서울 연장 사업이 크게 삼 단계로 나뉘어지는데 강남역과 신사역을 잇는 일 단계 구간은 뭐 지난해 오월에 개통을 했는데 이 단계 신사에서 용산 구간 오 점 이이 킬로미터는 현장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어, 현장 조사를 앞두고 있는데 이 현장 조사가 빨리 진행이 돼야 되고 미군 부대가 완벽하게 이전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듭 지어야지만 착공이 들어가는데 이 또한 또 시-, 그러니까 이, 이 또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지난 이십삼 일 열렸던, 어, 신분당선 서부 연장 그 노선에, 어, 고배를 마시지 않았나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국토부에서는 이번 예타, 이번 예타 탈락이 해당 노선이 뭐 수도권 광역철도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일부 겹치는 데다가 또 이조 원에 달하는 사업비가 또 결정적인 원인이 됐다고 설명을 하고 또 삼 호선도 또 지나가고 있고 너무 중복되는 노선 아니냐라고 하지만, 어, 일부 교통 전문가분들께서는 중간 지점을 잇는 신사에서 용산 구간 사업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서북부 연장 사업에 드라이브를 걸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어, 밴더빌트, 밴더빌트님께서 이제 신분당 서북부 연장 관련해가지고 또 이야기한 영상을 제가 들어보았는데, 어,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어찌됐든 간에 서울시에서 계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또 고양시의 인구가 늘어나고 또 창릉 삼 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양주시 장흥면 사마리 택지지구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 어, 저는 어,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신분당선 이 단계 연장 사업이 어, 당초 이천십구 년 착공이 목표였는데 아직 현장 조사도 하지 못하고 있고 또 공사 구간에 미군 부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이게 정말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 민투심에서는 이제 이 사업의 착공 시기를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제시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년도 아니고 내후년도 아니고 아마 윤석열 정부 임기 말쯤이나 돼서야 아마 착공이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한남 뉴타운이라든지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어느 정도 이제 가시화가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제 신분당선 어, 신사에서 용산 구간이 착공이 들어갈 것 같고, 이 단계 공사 기간이 칠십이 개월로 추산을 하고 있는데 칠십이 개월 계산해 보니까 거의 한 육 년 정도 걸립니다. 아, 육 년 맞나요? 네, 육 년 맞죠. 육 곱하기 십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육 년으로 한다고 하면 이천삼십일 년에나 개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어, 한강을 갖다 또 하저로 터널을 뚫어서 또 들어가야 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또 어떤 변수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시-, 공사, 공기는, 공사 기간은 어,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그렇게 예상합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이나 착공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제 공사가 이제 칠십이 개월을 가정했을 때 이천삼십 년 정도에 개통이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면 정말 이천삼십일 년, 이천삼십 년에 넘어갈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신분당선 이 단계 공사가 들어갈 경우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을 갖다가, 어, 예타든 예타 면제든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는 말씀을, 어, 조심스럽게 드립니다. 또 한편 노선과 운영계획을 제안했던 서울시에서는 대안 노선을 찾고 수도권 서북권, 서북권의 교통 문제, 그러니까 고양시의 교통 문제가 아니라 제가 엊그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삼송에서 은평구 나가는데 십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삼십 분이 넘게 걸려요. 그런데, 어, 파주까지 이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어, 삼십 분이 안 걸려요. 그러니까 자유로, 제이 자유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 때문에, 어, 서울의 서북권에 있는 교통 문제는 지금보다 더 심각할 것이고, 또 혁신파크라든지 여러 쪽으로 해서, 어, 불광, 불광 오 구역이라든지 갈현 일 구역이라든지 대조 일 구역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 분명히 교통은 지금보다 더 막히면 막혔지, 어, 더 원활하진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제 이 차까지 이제 예타를 갖다가 삼 차 국가철도망, 사 차 국가철도망에 반영을 해가지고 예타를 했는데 안 됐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예타 면제밖에 답이 없다라는 목소리도 지금 커져가고 있다라는 말씀 드-, 드리고요. 또 한 교통 전문가는 현행 수요 예측 제도 아래에서 교통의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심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어, 정말, 정말 꼬집어 주셨습니다. 감사스마일 생각했을 때 경기 남부만 이제 예타 들어가면 무조건 수도권 남부 쪽으로는 예타가 다 통과되거든요. 근데 수도권 북부, 경기 북부, 그다음에 뭐 강북은 이렇게 지금 예타가 통과되지 않을 텐데 이게 예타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타 면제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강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이어서 서울신문의 김동현 기자님의 기사 마감 후 경제성, 시민의 삶 그리고 정치. 정말 이 글을 읽으면서 너무너무 와닿는 글이었고 제가 이 이야기는 꼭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 꼭, 그리고 신분당 서부 연장을 갖다가 기다리셨던 모든 분들께 이 이야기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신문기사 내용을 살펴드리면요. 구십팔 년에 외환위기 이후에 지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힘들다, 힘들었던 그런 시기였다 보니까 대규모 투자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이제 경제성을 따지자 사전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를 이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를 겪고 난 뒤에 이게 만들어졌는데 다들 이제 이천육 년도에 이제 국가재정법을 만들면서 완성됐고 지방정부 사업의 저승사자 이제 예타가 탄생됩니다. 근데 지방정부 입장에서는 이 예타가 정말 어떻게 보면 저승사자죠. 왜냐하면 예타가 통과될 수가 없거든요. 어, 경제성이 안 나오니까. 그런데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 예타라는 게. 어, 기획재정부가 이렇게 힘이 막강한지는 저도 최근에 알게 됐고요. 어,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이 며칠 전에 서울시와 수도권 서북부 시민들이 십 년 동안 바라왔던, 정확하게 말하면 십사 년 동안 바라왔던 신분당 서북부 연장 사업이 뭐 일 차에, 그러니까 한 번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지금 두 번이나 예타에서 떨어졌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이 사업의 경제성 평가 점수로 영 점 삼육을 줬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일억을 투자했을 때, 어, 피씨 값이 삼 영 점 삼 육이라고 하면 삼천육백만 원밖에 경제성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혀-, 경제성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을 넣게 되면 일억이 나와야지 최소한, 어, 말 그대로 예타 통과가 되는데 영 점 삼육을 갖다 받았기 때문에 예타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성이 형편없다고 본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경제성 부분도 왜 우리가 삼 호선과 지티엑스-A를 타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신분당선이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저부터서 신분당선을 탈 거고 지티엑스-A가 비싼데 왜 지티엑스-A를 타냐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렇다고 맞습니다. 뭐 경제성이 형편없는 사업에 재정당국이 도장을 쾅쾅 찍어주게 되면 후손들이 갚아야 될 빚이 늘어나게 되고, 실제적으로 의정부 경전철이라든지 용인 경철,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사업성으로 지금 수천억의 세금을 먹는 하마가 됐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합니다. 이 세금 먹는 하마로 평가받는 이들 사업이 당시 예타를 모두 통과한 사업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통과가 됐을까요? 음.
그러니까 나라 국가를 지킨다는 예타에 대한 신뢰가 순식간에 금이 가는 순간이고요. 예타에서 탈락했던 사업의 현재를 보게 되면 금은 균열이 됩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저도 이거는 몰랐던 내용입니다. 호남고속철도도 이때도 예타가 안 됐습니다. 예타가 경제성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때도 예타 경제성이 영 점 삼육을 받아가지고 추진해서는 안 되는 사업으로 분리되었는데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국정과제 달성이 덤으로 보일 정도로 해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수많은 사업에 대해서 평가하다 보면 틀린 것도 나올 수가 있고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연 실수로 틀렸을까 하는 의심도 듭니다. 어, 전 문재인 정부에서도 추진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B하고 C노선도 어, 뭐 알고 계신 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예타에서 영 점 삼삼과 영 점 육육의 낮은 경제성 평가를 받았는데 일부 구간을 수정하더니 경제성이 있다고 결론이 났습니다. 무슨 조화가 있었길래 사업성이 이렇게 획기적으로 좋아졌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치적인 영-, 영향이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면 시민들 입장에서는 예타가 의심스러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의심은 예타를 주관하는 기획재정부 이 차관실의 고위 공무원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또 좋은 자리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확신이 더 들게 됩니다. 시민들은 예타가 정치화됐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감사스마일도 이번에 예타 결과를 보면서 되도록이면 정치적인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내년에 총선 그리고 또 향후에 대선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신분당선 서부 연장을 통과를 갖다가 안 시켰겠구나. 정치적으로 또 이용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감사스마일 티비 방송은 정치적인 방송을 갖다가 제가 지향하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그런 이야기를 드리진 않았지만 정말 이 서울신문에, 어, 김동현 차장님의 이 이야기에 정말 이백 퍼센트 이상 공감을 하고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정치 권력의 칼자루는 국민이 쥐고 있지만 예타의 칼자루는 기재부 고위 관료들이 쥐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의 영역이고 기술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영 점 삼육이 왜 나왔는지, 어, 더 정말 구체적인 이런 예타의 어떤 결과에 대해서는 공개적으로 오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좀 의아하죠. 모든 것들이 다 요즘 오픈되어, 이, 오픈되고 있는 사회인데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마음이 아프고요. 분명 통제되지 않는 권력으로 이 예타를 갖다가 지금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신분당선 서부 연장 사업이 예타에서 떨어진 뒤에 해당 지역 시민들, 뭐 서울시의 뭐 은평구라든지 종로구라든지 뭐 평창구 구기동, 또 심지어 고양시, 저는 삼성의 원흥이나 삼송 지축에 있는 분들만 이 신분당 서부 연장을 바라는 게 아니다. 고양시에 백팔만 명이 지금 신분당 서부 연장을 바라고 있었고 삼 호선으로 환승하게 되면 지티엑스-A보다 반값으로 강남을 다닐 수가 있고 우리가 삼성역으로 가는 시간보다 강남역으로 가는 시간이 더 많을 것이고 삼성역으로 출퇴근하는 시간은 왕복 출퇴근 비용이 만 원이지만 신분당선을 타게 될 경우에는 오천 원밖에 들지 않는데 절반의 가격으로 해서 신분당선을 타지 않을까요? 그리고 환승도 너무너무 편한데, 그런데 이게 경제성이 안 나온다고 해서 이걸 막아버리게 되면 앞으로 이제 십 년 동안은 어, 고양시라든지 은평 뉴타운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서울시의 서북부 삼백만 주민들이 정말 출퇴근길 지옥철 꽉 막혀있는 도로에서 삶을 낭비하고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는 이런 생각에 감사스마일도 지금 방송을 하면서 울분이 지금 터져, 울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흥분하면 되지 않는데, 흥분하면 안 되는데 정말 너무너무 한다, 너무너무 하구나. 내년에 또 이 신분당 서북부 연장으로 해서 어떤 국회의원들이 또 나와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또 앞으로 한 삼 년 있다가 대선에 나올 대통령 후보가 이 신분당선을 가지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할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제가 꼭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는 대안을 마련을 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시민들의 눈빛은 싸늘합니다. 그래서 정말 정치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본인이 지킬 수 있는 이야기만, 본인이 지키지 못하는 이야기는 절대 단 한 줄이라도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오늘 감사스마일이 좀 강하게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감사스마일은 이번에는 신분당 서북부 연장이 된다. 어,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왔고 대통령님도 공약으로 내세웠고 서울시장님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공약을 내세웠기 때문에 어떤 대안을 갖다가 마련해야 되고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국민들, 시민들을 설득을 했어야 되는데 나몰라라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정말 가슴이 아프고 어, 정말 이 신분당 서북부 연장을 기다렸던 삼백만 서북부 시민도 수도권의 시민이고 어, 그렇다는 이야기를 한 번 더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드리면 경제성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민의 삶입니다. 그 시민의 삶을 보듬는 것이 정치라면 그들의 삶이 어떤가를 제대로 살펴봐야 되고, 비오는 출근길 우산을 들고 사람을 밥알처럼 꾹꾹 눌러 담은 지하철에 몸을 싣는 김 과장의 삶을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제가 문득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위직 공무원이라든지 어, 회장님들은 지하철 안 타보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지하철 한번 타보시면 출퇴근 시간대 배차 간격을 좀 더 늘려야 되고 증량도 해야 되고 증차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조금 하셨을 겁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정치하시는 분들, 내년에 제 방송을 보시고 국회의원 출마를 하실 분들이나지 아니면 또 한 번 더 어, 정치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갖다 하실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국민들께 지키지 못할 이야기들은 되도록이면 이야기하지 않, 아, 마시고, 만약에 내가 마, 약속한 걸 갖다 못 지켰다라고 하시면 사과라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어, 제 마음을 담아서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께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님과 어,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제 방송을 보시진 않겠죠. 그러나 제가 이 방송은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간에 어, 이 김동현 이 기자님의 어, 경제성, 시민의 삶, 그리고 정치에 대해서는 정말 어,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뭐 구청장, 뭐 시장님 모든 정치적으로 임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하십시오. 시민을 위하고 어, 국민을 위한 이야기라고 하지만 결정적으로 본인이 했던 이야기만이라도 좀 지켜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신분당선 서부 연장 사업이 정말 경제성이 그렇게 안 나온다고 하면 방법을 좀 강구하시고, 예타가 두 번이나 해갖고 떨어졌어요. 예타 면제가 이제 안 됐다라고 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뭐 좋습니다. 신사까지 이제 신사에서 용산역 신설이 지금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지금 현재 예타를 통과시키기 어렵다라고 하면 신사에서 용산 착공이 들어간 이후에라도 신분당 서부 연장은 강하게 어, 드라이브인을 거시고, 정말 예타값이 안 나온다고 하면 예타값을 만드시는지, 아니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지티엑스 비씨처럼 지티엑스 비 어, 영 점 삼삼 나왔습니다. 지티엑스 씨 영 점 육육 나왔습니다. 그랬는데 예타 통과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것도 예타가 통과가 되고 어, 신분당선 서부 연장은 예타 통과가 안 되냐. 그리고 또 용인 쪽으로 해가지고 또 신분당선 또 용인으로 또 연장되는 것도 있어요. 남사까지. 그럼 거기는 백 퍼센트 또 신분당선 어, 예타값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남사까지 해가지고 삼백조가 지금 들어간 용인시다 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감사스마일이 감히 정말 부탁의 말씀 좀 드리고요. 정말 신분당 서부 연장을 기다리시는 어, 서북부 삼백만 시민들, 주민들을 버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즐거운 구월 두 번, 구월 첫 번째 주 주말인데 행복 가득하시고, 되도록이면 신분당선 서부 연장 이야기는 제가 어, 좀 지양하고 더 좋은 이야기로 해서 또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감사스마일이 신분당 서부 연장 포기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